어제 정리했었던 비트코인 반감기 영상 잘 보셨나요? 저 개인적으로는 코인 투자자들이라면 이 개념에 대해 꼭 알고 계셔야 한다고 생각될 만큼 매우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고, 제가 지지부진한 설명 없이 쉽고 깔끔하게 정리했으니까 꼭 한번 봐보시기 바란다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 준비한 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코인 시장이 투명해지고 안전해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한다고 생각되는 법안이 국내에 발의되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근무하는 공직자 혹은 공직 후보자는 반드시 자신의 재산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신고해야 할 재산에 코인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코인으로 재산을 우회 보관하는 문제도 있지만, 무엇보다 많은 사람들의 인식에 코인은 재산이 아닌 그저 뭣 모르는 것들이 가지고 노는 투기성 상품일 뿐이라고 생각하게 만들지 않나 싶은데요. 더불어민주당의 김한규 의원은 공직자와 공직 후보자가 공개해야 하는 재산에 가상자산을 포함시키는 공직자 윤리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사실 이 법안이 발의된 이유는 공직자의 부정한 재산 증식을 방지하고 업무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공익과 사익의 이해충돌을 방지하는 것이지만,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이 법안이 적용되는 순간 후보 청문회나 공직자의 재산 공개 등등의 소식이 나올 때마다 현금 얼마, 부동산 얼마, 그리고 가상자산 얼마라는 식으로 공개가 될 것이기 때문에 개정안이 통과되면 가상자산은 현금, 부동산, 주식 등과 같은 엄연한 재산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데 큰 역할을 할 것이고, 우리는 기분 좋게 이 소식을 기다려보면 될 것 같네요. 오늘 가장 이슈가 된 소식은 뭐니뭐니 해도 JP모건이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을 인수했다는 소식일 것입니다. 퍼스트 리퍼블릭 은행은 얼마 전 파산한 실리콘밸리 은행 다음으로 파산할 확률이 매우 높은 은행으로 지목되어서 주가가 한때 100달러에서 3.5달러까지 95% 이상 나락을 가기도 했던 은행인데요. 오늘 드디어 공식적으로 JP모건이 인수를 함으로 인해서 은행 위기는 조금씩 마무리가 되어가는 분위기입니다. 가상자산 시장이 커지기 위해서는 현재 구성된 은행 헤게모니를 부숴야 하지만 이는 점진적으로 진행되어야 할 부분일 뿐, 지금과 같이 파산 등의 방식으로 급진적 진행은 누구에게도 이룰 곳이 없으니 이번 리퍼블릭 은행 인수건을 시작으로 더 이상 금융권이 흔들리는 일이 없길 바라야겠습니다. 미국의 금리 발표가 하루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미국 금리는 우리나라 시간 기준 5월 4일 목요일 새벽 3시에 공개될 예정인데, 많은 전문가들이 금리를 현재 5%에서 0.25%포인트 올라간 5.25%포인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의 경우 예측치와 실제 발표치가 다른 경우가 자주 있지만, 금리의 경우 지난 2022년 6월을 제외하고 최근 3년간 예측치와 다르게 금리 발표가 된 적이 없기도 하고, 이번 역시 큰 고려사항이 있지 않아서 0.25%포인트 상승으로 발표될 확률이 매우 높은데요. 다시 말해 발표를 하는 순간 비트코인의 가격이 크게 요동칠 확률은 매우 적고 오히려 발표 30분 후에 진행되는 FOMC 기자회견 때 파월이 무슨 말을 할지에 따라 코인 가격이 크게 요동칠 수 있으니 즉시 대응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라면 선물 투자자분들은 가지고 있는 코인을 일단 마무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마도 파월 말 한마디에 롱, 숏 모두 다 청산이 되는 상황이 발생될 수도 있으니까요. 만렙이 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코인만랩 채널에서는 매주 수요일 저녁 9시 정규 라방 시간에 여러분이 선택해주신 코인을 사서 1시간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처음 500달러로 시작을 해서 지난주인 4월 26일까지 12번의 투자, 다시 말해 12시간의 투자로 1123달러인 약 124% 정도의 수익을 발생시켰는데요. 큰 금액으로 계속 진행을 하는 것보다 원금 이상을 익절하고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623달러는 현금화를 하고 오는 수요일부터는 다시 500달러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종목 선정부터 롱, 숏 결정까지 모두 투표로 결정하고 진행한 것이라 이 모든 수익은 모두 여러분 덕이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와 관련된 디테일한 이야기는 이번 주 라방에서 조금 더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